시간이 참 빨리 흐릅니다. 이번 주 금요일이면 어느덧 9월인데요. 한국교회는 9월을 순교자 성월로 지내고 있죠. 순교자 성월을 맞아서 전주교구에서 의미 있는 전시회와 음악회가 열린다고 합니다. cpbc 가톨릭 평화방송도 함께할 예정인데요. 전주교구 평신도 사조직단체 협의회 한병성 회장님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회장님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9월이 또 순교자 성월입니다. 시간이 참 빨리 흘러서 어느덧 9월이 됐는데 의미 있는 전시회를 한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건지 궁금하네요.
말씀하신 대로 순교자 성월을 맞이해서 복자 윤지충 바오로와 동료 123위 순교복자 초상화전을 전주 치명자산 평화의 전당에서 9월 1일부터 한 달간 개최하겠습니다.
네, 자, 윤지충 바오로를 비롯한 순교자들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는 전시가 열린다고 합니다. 전주 치명자산 성지에서 열린다라는 이야기도 해주셨는데 회장님께서 직접 기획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전주 치명자산 성지 평화의 전당에서 열리기 때문에 더욱더 의미가 깊은 것 같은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2021년에 전주 근교 바오배기에서 한국 최초 순교자 복자 윤지충 바오로와 권상연 야고보, 신유박해 순교자 윤지연 프란체스코 유해가 발견이 됩니다. 이걸 계기로 해서 전주 교구 모든 신자들은 빠른 시성과 또 이분들의 신앙을 본받고자 하는 시복 기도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합니다. 사실 2014년에 프란체스코 교황님이 오셔서 124의 복자 시복을 하셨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 시복의 시작은 우리 전주교구에서 시작이 됩니다. 1988년 1월에 윤지충, 권상연, 유항검, 유중철, 이순희 5분을 교황청에 시복 요청을 합니다. 세계 교회사에 없을 정도로 3개월 만에 시복이 허락이 됐습니다.
네.
한국교회가 지향하고 있는 시복 시성을 위한 기도가 하루빨리 이루어지도록 특히 우리 교구가 이 기도에 마침표를 찍고자 하는 것이 저의 바람입니다. 전시회가 열리고자 하는 전주 치명자산 평화의 전당은 한옥마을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리고 산 정상에는 복자 유항검 아우구스티노 가족 7분의 묘지가 있습니다. 전당에는 묘지 발굴 때 묘지를 표시하는 표지 사발과 복자 이순희 루갈다의 옥중편지, 십자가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특히 평화의 전당 주변에는 아름다운 숲으로 가꾸어져 있어요. 정신적으로 참으로 어려운 현대인들, 특히 젊은이들의 명상과 치유의 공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 이름이 주는 듯이 세계 평화와 일치, 나눔의 전당에서 이런 전시회가 이루어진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빠른 시성과 또 시복 기도 운동의 시작도 전주교구였는데 그 마침표도 전주교구가 찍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 해주셨고, 여러모로 전주 여행을 기획하신다면 한옥마을도 둘러봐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또 그와 함께 전시회도 둘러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전시회는 또 단순한 교구 차원의 전시회가 아니라고 들었습니다.
예, 2020년에 103위 성인화전을 서울교구, 광주교구에 이어 저희들이 세 번째로 개최를 했습니다.
네.
당시가 코로나 전국인데 관람객이 6,000명이나 모였어요. 대성황을 이뤘습니다. 이 전시회를 준비하고 진행하는 과정에서 우연히 124의 한국 복자 초상화를 접하게 됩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은 한 번도 이 초상화가 일반 신자한테는 공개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처음 시작하는 일이라 굉장히 어렵겠지만 교구 어른들과 여러 차례 상의를 드린 결과 복자화전을 열자고 결정을 했습니다. 한국 교회가 지향하고 있는 빠른 시복시성, 이것을 위해서 저는 이 전시회가 저희 전주교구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한국교회 전체적으로 확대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행스럽게도 한국평협의 안 회장님, 또 전국의 평협 회장님들이 뜻을 같이 해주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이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네, 또 전시회 기간 동안 저희 CPBC와도 뜻깊은 음악회를 열 계획이시라고요.
예. 전시회가 준비하는 몇 사람의 행사로 끝나서는 안 되겠다 하고 생각이 돼서 교구 내 각 신심단체가 함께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전시회 중에 각 단체의 특성에 맞는 행사가 진행이 될 것입니다. 한 예로 미술가에는 전시회 관련 사생대가 있고, 또 각 교구 성가대와 각 본당의 성가대가 참여하는 성음악 축제, 성지 도보순례, 꽃꽂이에 평화방송과 같이 하는 가을음악회가 있습니다. 순교자 현양회가 주관하고 가톨릭 평화방송이 협찬하는 가을음악회에서는 깊어가는 가을의 정취뿐만이 아니라 성음악의 아름다운 멜로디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신자들뿐만이 아니라 지역의 모든 분들이 많이 참석하셔서 함께 즐겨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참고로 가을 음악회는 9월 9일 5시부터 서미정원에서 있겠습니다.
네, 저희 CPBC와도 뜻깊은 음악회가 열리고 일정도 함께 안내를 해주셨습니다. 자, 이번 전시회와 음악회를 통해서 회장님께서도 기대하는 바가 있으실 것 같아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앞에서도 언급을 했습니다마는 124의 시복의 문을 저희 전주교구가 열었던 만큼 시성의 마침표도 저희 교구가 찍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2027년에 세계 청년대회가 한국에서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때가 시성의 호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전시회가 그 문을 여는 역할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2025년에 세계 청년대회 준비 성격으로 세계 청년들이 로마에서 모입니다. 교황님께서 우리 한국교회가 빠른 시성에 기도를 올리고 있다는 뜻을 알고 계시도록 이 전시회가 25년에 로마에서 함께 열렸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네, 좋은 소식들이 줄줄이 이어서 들려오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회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